라저!
Happy 할로윈입니다, 구원자님.
Happy 할로윈, 구원자님.
마을이 온통 축제 분위기네요.
다들 들떴네요. 저도 그래요.
오늘이 할로윈이에요? 아, 어쩐지.
구원자님, 악령들의 장난을 조심하시길.
구원자님, trick or treat.
문어 귀신이다! 아니, 구원자님이네?
<laughs> Trick or treat, 구원자님! 구원자, Happy 할로윈! 호박죽 먹을래?
어떤 costume을 입을까?
Happy 할로윈. 사탕 내놔.
<laughs> Happy 할로윈이에요, 마스터.
기억의 날. 마냥 즐거운 날은 아니군.
Happy 할로윈 특이점.
라저!
Trick or treat, 구원자님.
다들 괴상한 걸 쓰고 다니오. 조심하는 게 좋겠소.
Happy 할로윈!
할로윈 의상 마음에 들어요.
세상엔 이렇게 다양한 간식이 있군요.
뭐야, 이 호박들은? 설마 함정?
Happy 할로윈? 일세. <laughs> Trick or treat! 할로윈이라니 너무 기대되잖아. 귀여운 아기 유령.
뭐야? 오늘 무슨 날인데? 왜 이렇게 우중충해?
유령은 무서워.
귀신인 줄 알았잖아.
다들 요란하게 옷 입는 날이로구나. Trick or treat! 삐뽀! 라저!
Happy 할로윈? 맞나?
<laughs> 할로윈이니까 마음껏 즐기자고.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구원자.
Happy 할로윈이다, 구원자.
할로윈이라. <laughs> 무슨 장난칠까?
유령들이 장난치네.
Trick and treat.
<laughs> Trick or treat.
할로윈? 친구 많은 애들이 좋아하는 날 아니야?
Trick or treat! 사탕은 준비되셨나요?
구원자님, 저 벌 받을 준비 됐어요.
기억의 날이군요. 꽤 소란스럽겠어요.
Trick or treat, 왕자님!
다들 무서운 복장을 하고 있어요.
라저!
아, 오늘이 할로윈이군요.
할로윈.
해피 할로윈.
영혼들이 찾아오는 날이야.
해피 할로윈이야, 구원자님.
야호, 구원자! Trick or treat!
안녕, 구원자님. 오늘은 오싹오싹한 게 땡기지 않아?
아이고, 또 이 시기가 왔구만. 그래, 그래.
해피 할로윈.
낡은 영혼들이 밑에서부터 기어 올라오는 시기군.
Trick or treat! 사탕 줘! 야호! 해피 할로윈!
Trick or treat이야.
해피 할로윈, darling.
추억에 적기 좋은 밤이군.
망자의 날이구나.
라저! 해피 할로윈!
할로윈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laughs> 해피 할로윈이랍니다.
할로윈은 참 기묘한 날이옵니다.
기억의 날. 바쁜 하루가 되겠어.
해피 할로윈.
유령보다 내가 더 무섭죠?
쓰러져간 이들을 기억하는 날이군요. 해피 할로윈, 구원자님.